네, 안녕하세요. 어, 내손에 도서관입니다. 아, 오늘 열여섯 번째 아, 내손에 도서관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청하시기 전에 아, 아직 미구독이신 분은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어, 그러면 어, 재미있게 시청하시고 아, 지식지혜 많이 많이 쌓으세요. 어, 오늘은 어, 경영에 관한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인구 구조가 고령화되면서 어, 시니어 시프트 시장이 점차 커지고 있어요. 어, 따라서 어, 시니어 시프트의 물결을 놓치지 말고 어, 당장 어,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책은 아, 그레이마켓이 온다라는 책입니다. 아, 그레이마켓이 온다라는 책은 어, 일본 시니어 비즈니스 분야의 전문가인 아, 무라타 히로유키가 아, 고령화 사회의 오늘을 진단하고 실버 산업과 노인 시장에 대해 통찰을 전하는 책입니다. 음, 재미있게 시청하시고 아, 새롭게 확대되어가는 실버 시장에 아, 적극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부 시니어 시프트는 대세다. 일 장 멈출 줄 모르는 시니어 시프트의 물결. 아, 첫 번째는 종이 기저귀 시장의 전환. 어, 종이 기저귀는 아기들이 쓰는 물건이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죠. 어, 유아용, 어, 종이 기저귀 시장은, 어, 이천십일 년 대략, 어, 천사백 엔 규모였습니다. 반면, 어, 성인용 종이 기저귀 시장은 천육백 엔 규모에 달하여 마침내, 어, 유아용 종이 기저귀 시장을 역전하였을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이천십이 년에는, 어, 천칠백 엔을 넘는 등 매년 가파른 성장세를, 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천십칠 년 기준, 어, 성인용이, 에, 아동용보다 약 일 점 삼 배 수준입니다. 음, 두 번째는 할머니가 등장하는, 어, 리카 인형. 어, 일본의 리카 인형은, 어, 여자아이들의 소꿉장난, 아, 필수 아이템으로 유명합니다. 어, 천구백육십칠 년 발매 이후, 아, 누계 출하수가 오천만 개가 넘습니다. 아, 리카 인형은, 어, 초등학교 오 학년인, 어, 리카를 중심으로 아빠, 엄마, 언니, 여동생 등, 아, 전형적인 핵가족이었었는데, 어, 이천십이 년 사월부터 리카 가족의, 어, 할머니가 등장했습니다. 어, 이는 구매자들이, 어, 제작업체에, 아, 손녀와 놀 때 내 역할을 맡을 할머니가 필요하다고, 아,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어, 세 번째는, 어, 오락실은 어린 어르신들의 놀이터.
음, 오락실은 어, 젊은 사람들이나 한, 가는 곳이라는 그 상식도, 어, 뒤집히고 있습니다. 어, 한 게임 회사에서, 어, 시니어를 대상으로 오락실 무료 체험 투어를 개최하여 삼백삼십 명이나 모집을 했습니다. 아, 네 번째는, 아, 평일 낮 노래방 손님의 육십 퍼센트는 시니어. 어, 노래방도, 어, 평일 낮은, 어, 시니어가 주요 고객층입니다. 음, 한 업체는, 어, 도쿄에, 어, 시니어를 대상으로 한 회원제 시설 일 호점을 열었습니다. 아, 노래방은 물론이고, 어, 운동과, 어, 노래교실용 스튜디오, 어, 건강식을 제공하는 카페, 어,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라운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어, 다섯 번째, 어, 스마트폰 알짜 시장의 타겟은 시니어다. 어, 이천십이 년 후지츠는, 어, 시니어를 위한, 어, 스마트폰 라쿠라쿠 스마트폰을, 어, 발매했습니다. 아, 라쿠라쿠폰은 편리한 조작법을 스마트폰에, 어, 응용을 했습니다. 어, 큼지막한 글씨, 그리고 단순하고 읽기 쉬운 구성의 화면, 그리고 값싼 월정액으로, 어, 시니어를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이 장, 어, 시니어 비즈니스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아, 첫 번째, 아, 두 개의 시니어 시프트. 어, 두 가지 의미로 시니어 시프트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어, 하나는 인구 동향 시니어 시프트로 인구의 연령 구성이 청장년 중심에서 고령자 중심으로 이동하는 것을 뜻합니다. 아, 또 하나의 시니어 시프트는 기업 활동 시니어 시프트로, 어, 이는 기업이 고객, 타켓 고객의 연령대를 청장년 중심에서 고령자 중심으로 옮기는 것을 뜻합니다. 어, 타겟 고객을 고령자 중심으로 바꾸려면 시장조사, 그리고 상품 개발과 판매, 영업, 마케팅, 어, 점포 운영 등 사업 전략을 어, 근본에서부터 재정립하고, 어, 전략 수행을 위한 어, 조직 체계도도 크게 바꾸어야 합니다. 아, 두 번째, 아, 시니어 시프트가 기업과 고객에 미치는 영향. 어, 기업 측면에서는 점차 줄어들 청년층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 증가할 시니어층을 자사의 핵심 고객으로 삼으면, 어, 지속적인 매출 증가와 수익화가 가능해집니다. 어, 이를 한 발 먼저 실행한 업계 사례로, 어, 편의점을 들 수 있습니다.
어, 세븐일레븐은 시니어층의 이용 비율이 증가함에 따라서 어, 가게 안에 어, 세븐 프리미엄이라는 자체 브랜드로 출시한 한 끼용 반찬 시리즈가 눈에 띄고, 어, 도시락 코너에도 작은 팩을 든 도시락과 반찬 종류가 늘었습니다. 어, 한편 로손은 어, 자사가 운영하는 로손 스토어 백에서 어, 채소나 고기와 같은 신선품의 다양성에 중심을, 중점을 두고 어, 로손 셀렉트라는 저가격 자체 브랜드 상품 비율을 늘렸습니다. 아, 이러한 시책을 통해 가깝고 편리하지만 슈퍼마켓처럼 신선품도 없고 가격도 비싸다라는 그 편의점이 가진 종래 이미지를 쇄신을 하게 됐죠. 아, 이러한 기업 활동 시니어 시프트에 발빠르게 대응한 결과 세븐일레븐과 로손은 해마다 수익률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제이 부. 그러면 어떻게 시니어 시프트를, 어, 시니어 시프트에 대처할 것인가? 일 장, 어, 시장을 정확히 분석하라. 어, 나이가 아니라 변화에 주목하라. 어, 비단 시니어에 국한하지 않더라도, 어, 사람이 재화나 서비스를 사는 계기는 상태의 변화입니다. 어, 어떠한 상태가 변화되면, 어, 소비 수요가 발생을 합니다. 어, 첫 번째는 노령에 따른 신체 변화로 우리의 몸은 나이를 먹으면 변합니다. 어, 때문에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의 수요가 발생을 하게 되죠. 어, 두 번째는 어, 소비자 본인의 라이프 스테이지의 변화입니다. 아, 남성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퇴직입니다. 아, 퇴직을 계기로 어떠한 활동을 할 것인가? 아, 일반적으로, 어, 퇴직하고 연금의 수입을 의존하게 되면서, 어, 수입이 줄면, 어, 거기에 맞추어, 어, 지출도 자제하게 됩니다. 이 장 삼불 시장을 창출하는 키워드. 어, 시니어 비즈니스의 기본은 삼불의 해소입니다. 어, 시니어의 삼 대 불안을 아시나요? 어, 첫 번째가 건강 불안, 어, 두 번째가 경제 불안, 어, 세 번째가 바로 고독 불안입니다. 에, 어떤 조사에서든 이 세 가지 불안이 반드시, 어, 상위를 차지합니다. 어, 두 번째는 중장년 여성의 삼불을 해소한 커브스의 성공. 어, 커브스라는, 어, 체인형 여성 전용 피트니스 클럽으로, 어, 전 세계 사백만 명 이상 사람들이 이 체인점을 다닙니다. 어, 이용객의 평균 연령은 오십 대. 어, 커브스는 이천오 년 일 호점을 시작으로 이천십이 년, 어, 점포수가 천이백 개, 어, 회원수는 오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여성의 마음을 사로잡은, 어, 쓰리 노 엠.
아, 커브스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번갈아 하면서 삼십 분 안에 운동을 끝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삼십 분이라 바쁜 사람도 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아, 게다가 여성이 지속적으로 피트니스 클럽을 이용할 수 있는 쓰리노엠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먼저 no man, 남, 즉 남자가 없다. 아, 남성이 만져서 어, 땀이 묻어있는 운동기가 싫다거나 남성이 보는 앞에서 운동하기 싫다는 요청에 따라서 부응한 것입니다. 아, 다음으로 no makeup, 아, 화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여성들만 있으므로 화장하지 않는 맨 얼굴로 가도 됩니다. 그리고, 어, no mirror, 아, 거울이 없습니다. 아, 사실 운동하는 자기 모습을 거울로 보기 싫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그 외에도, 어, 꾸준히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여러 가지, 어, 고안해냈습니다. 어, 주택가 근처에 점포가 있어 다니기가 편리하고 운동하러 다니는 사람들끼리 편안하게 친구가 될 수 있는, 어, 커뮤니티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네 번째는 도시거주 시니어가 식생활에서 느끼는 삼불. 아, 도심에 거주하는 시니어에게 아, 식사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무엇입니까? 라고, 라는 질문에 아, 육십 대, 칠십 대는 건강에 좋은 식사가 우선순위가 가장 높았습니다. 이에 비해 이십 대, 사십 대는 경제성, 즉, 아, 저렴한 가격의 우선순위가, 아, 높았습니다. 다음으로 시니어 세대에게 불만사항을 묻자 가장 많은 대답이, 아, 근처에 마트가 없다. 어, 다음으로 쌀처럼 무거운 식료품을 나르기가 힘들다. 어, 세 번째로 혼자 쇼핑하러 가기가 힘들다 였습니다. 어, 이것은 시니어가 식생활에서 느끼는 불편함입니다. 아, 다섯 번째, 어, 비즈니스 기회는 머릿속에 있다. 어, 포화된 것은 시장이 아니라, 어, 오히려 우리 머릿속일 때가 많습니다. 어, 우리의 견해와 사고방식이, 어, 현상에 익숙해져, 어, 시장이 포화되었다고 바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되면, 어, 비즈니스 기회는, 어, 보이지 않습니다. 어, 따라서, 어, 포화 시장이 있다면 먼저 그 주변을 자세히 관찰해야 합니다. 그 옆에는 반드시, 어, 새로운 시장이 싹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반드시 아직 해소되지 않은 삼불, 즉 고객의 불안, 불만, 불편이 있습니다. 그 요소를 찾아내는 것이 시장 창출의 바로 첫걸음입니다.
아, 바꿔 말하면 아, 비즈니스 기회란 바깥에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머릿속에 있다는 뜻입니다. 어, 의식을 바꾸면 기회가 눈에 보입니다. 아, 시니어 비즈니스의 기본은 이 삼 불의 발견입니다. 어, 무엇이 고객을 불안하고 불편하게 만들어 불만을 갖게 되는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치밀하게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어, 삼 장 어, 시간 소비의 핵심을 이해하라. 어, 실패하기 쉬운 가치 소비 비즈니스. 어, 재화 소비란 어, 소비재 등의 상품 소비를 말합니다. 어, 이에 반해 가치 소비란 어, 재화 소비 이외의 목적에 의한 어, 시간 소비를 뜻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어, 소비자의 가치 소비 기회를 재화 소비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가능하면 가치 소비 기회는 단순한 비용 요인이 되고 사업은 지속되지 않습니다. 시간 소비에는 붙받이형과 돌아다니며 즐기는 회유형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회유형은 붙받이형보다 시간 소비가 재화 소비로 쉽게 연결됩니다. 이는 여러 장소를 돌아다니다가 뭔가를 발견함으로써 시간과 재화를 소비하는 그런 타입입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사 장 비합리성 속에 사업의 기회는 있다. 시니어 시장에서는 비합리적 비즈니스가 합리적이다. 다이신 백화점에 이백 종이 넘는 장아찌가 있는 이유는 주 고객이 시니어이기 때문입니다. 시니어층에는 장아찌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으며 사람마다 다른 종류의 장아찌를 찾습니다. 다이신 백화점은 고객이 요청하는 상품은 아무리 구하기 어려워도 반드시 찾아내 발주하고 꾸준히 판매합니다. 장아찌의 종류가 이백 가지가 넘는 이유는 이러한 점포의 자세를 바로 상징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그레이마켓이 온다는 시니어 시프트의 다가오는 물결을 감지하고 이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책의 주요 내용을 숙지하고 실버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대응한다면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네, 이상으로 어, 모두 설명드렸고요. 어떻게 많이 도움 되셨나요? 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어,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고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